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노인 건강을 전문으로 하는 의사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여전히 오해하고 있거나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주제인 여성의 비밀스러운 부분, 특히 음핵에 대해 함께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음핵에 대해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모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우리가 발견할 더 많은 비밀이 있을까요? 저를 믿으세요. 우리 몸을 더 잘 이해하면 우리의 삶이 훨씬 더 풍요롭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먼저 음핵, 빙산의 일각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음핵에 대해 이야기할 때 많은 분들이 외부의 작은 부분만 생각하시죠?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 즉 음핵머리, 귀두라고 불리는 부분은 약 육 점 팔 밀리미터에 불과하며 음문 상단에 위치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단지 표면일 뿐입니다. 바다에 떠있는 빙산처럼 수면 아래에 숨겨진 부분이 훨씬 더 거대하고 놀라운 것들을 담고 있습니다. 사실 음핵 전체는 훨씬 더 큰 기관으로 칠 센티미터의 길이로 몸 안으로 깊숙이 뻗어 있습니다. 머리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음핵은 역공리아이자 모양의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해면체와 다리가 거의 항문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의대생 때 이 상세한 해부학 모델을 처음 보았을 때 저는 너무나 놀랐습니다. 저는 오, 그동안 내가 음핵에 대해 너무 잘못 알고 있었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그 구조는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넓습니다. 이는 우리가 비밀스러운 부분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느끼기 위해서는 우리가 겉으로 보는 것 이상으로 훨씬 더 포괄적인 시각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음핵의 기능과 민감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음핵은 인체에서 오직 한 가지 목적, 즉 성적 쾌감을 제공하기 위해 만들어진 유일한 기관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특별하게 들리죠? 저는 이것이 창조주께서 우리 여성들에게 주신 놀라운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기관들이 보통 여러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과는 달리 음핵은 오직 이 한 가지 임무에만 집중합니다. 그리고 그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음핵은 매우 밀집된 신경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음핵머리 부분에는 약 팔천 개의 신경 말단이 있으며 이 숫자는 남성 음경머리의 두 배입니다. 밀도로 따지면 음경보다 약 오십 배 더 민감합니다. 한 번은 나이 많은 환자분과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그분은 예전에는 모든 감각이 침투에서 오는 줄 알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안내를 받고 스스로 탐험하면서 그녀는 자신의 몸에, 특히 음핵에게 환상적인 감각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다른 접촉점이 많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때 그녀는 진정으로 자신의 몸을 이해, 이해하고 훨씬 더 자신감 있고 행복해졌습니다.
이것은 올바른 이해가 한 사람의 감성적인 삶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음핵의 발달과 발기 메커니즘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알지 못할 수도 있는 흥미로운 사실은 음핵과 음경이 같은 배아 기원을 공유한다는 것입니다. 즉, 아주 작은 태아였을 때 남자아이와 여자아이 모두 같은 구조에서 발달했습니다. 이것은 음핵이 음경과 유사한 방식으로 발기할 수 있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자극을 받으면 혈액이 몰려들어 음핵머리 부분과 내부의 해면체 구조가 부풀어 오릅니다. 음핵을 둘러싼 피부층은 두 배로 커질 수도 있는데 이것을 여성의 발기라고 합니다. 한 번은 제 환자분이 제가 이 사실을 설명했을 때 매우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녀는 발기는 남성의 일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성의 몸도 유사한 생물학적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으며 단지 표현이 조금 다를 뿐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면 여러분의 몸이 얼마나 놀랍고 활기찬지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과학적 지식이 아니라 창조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완벽함과 복잡성에 대한 확인입니다. 이제 좀 더 민감하지만 매우 중요한 문제인 음핵 포피 문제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남성에게 포피가 있듯이 우리 여성의 음핵도 외부의 피부주름, 즉 음핵 포피로 덮여 있습니다. 이 피부주름은 매우 민감한 음핵머리 부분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때때로 이 피부주름이 너무 길거나 너무 많이 덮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일상생활에서 몇 가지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첫째, 위생 관리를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피부주름이 너무 길면 몸의 자연 분비물이나 박테리아가 그 아래에 쉽게 쌓일 수 있어 가려움증, 불편함 또는 심지어 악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문제로 진료를 받으러 온 많은 환자들을 만났는데 검진 결과 주된 원인이 음핵 포피가 너무 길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게다가 어떤 경우에는 이 주름이 너무 많이 덮으면 쾌감을 얻는 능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음핵 머리 부분은 많은 신경이 집중되어 있어 흥분을 느끼기 위해서는 직접적인 자극이 필요합니다. 너무 많이 덮여 있으면 접촉이 줄어들어 여러분의 성생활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제 환자분 중 한 분은 항상 무언가가 방해하는 느낌을 받았다고 털어놓았는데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했지만 완전한 만족을 얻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음핵 포피에 대해 상담하고 이해한 후 그녀는 적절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정말 필요하다면 음핵 포피 성형술, clitoral hood reduction 이라는 시술입니다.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것은 남성의 포경 수술과 유사한 작은 시술입니다. 이 수술은 과도한 피부를 제거하여 음핵이 더 많이 노출되도록 돕고, 따라서 위생과 쾌감인지 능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이 수술이 필요한 것은 아니지만, 제가 방금 말씀드린 만성적인 불편함을 겪고 계시다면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자신의 걱정을 의료 전문가와 솔직하게 공유하도록 항상 권장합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요약하자면 우리 몸, 특히 비밀스러운 부분과 음핵에 대한 이해는 단순한 의학 지식이 아니라 우리가 더 충만하고 행복한 감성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열쇠입니다. 우리가 이해할 때 우리는 자신을 더 잘 돌보고 보호하고 사랑하는 방법을 알게 됩니다. 저는 모든 여성이 완전한 삶을 누릴 자격이 있으며 자신의 몸에 대한 이해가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첫걸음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 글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시면 like와 쉐어를 눌러 다른 여성분들도 이 정보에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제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비밀스러운 부분에 대해 가장 놀랐던 점은 무엇인가요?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해 봅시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 글에서 만나요.